이천이십삼 K리그 포항 대 대전이 방송됩니다.
행복한 세상 함께 열어요. 제이아이비에스.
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도안의 기적입니다. 오픈 스파이크 김연경 한장 금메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캐스터 조정식입니다. 하나원큐 K리그 원 십삼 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스틸야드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시즌 초반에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던 포항인데 최근에 좀 주춤합니다. 대전을 상대로 분위기 반전을 해야겠어요.
그렇습니다. 아, 시즌 초반에 아홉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던 포항인데 최근에 일 무 이 패로 좀 부진합니다.
네.
오늘 홈 경기입니다. 홈 경기 승리를 통해서 삼 위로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오늘 원정 경기로 온 대전은 팔 년 만에 일부 리그에 승격이 됐는데요. 일 라운드 로빈에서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고 특히 강팀에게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대전 하나 시티즌 올 시즌에 일 위 팀 울산에게 이겼고 현재 이 위 팀 서울에게도 이겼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그리고 오늘 경기를 갖는 포항과의 첫 번째 맞대결에서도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그만큼 강팀을 맞아서도 물러서지 않는 강한 압박과 아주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하는 팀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또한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상위권의 순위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양 팀의 물러설 수 없는 경기 잠시 후 스틸야드에서 생중